우리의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 안성훈과 가수 안성훈의 특별한 만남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안성훈은 그의 환상적인 목소리와 감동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그의 무대는 항상 진심이 담긴 노래와 무대 위에서의 열정을 느낄 수 있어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를 기다려왔습니다. 반면 안성훈은 그의 청아한 목소리와 시원한 무대 매너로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. 이날의 무대에서는 두 아티스트의 케미스트리가 눈에 띄었습니다. 안성훈과 안성훈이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었으며 그들의 합동 무대는 정말로 기대 이상의 환상적인 무대였습니다. 그들이 선보인 노래는 각각의 아티스트의 새 앨범에서 선보인 곡들이었는데 두 아티스트의 목소리가 어우러져 더욱 감동적인 무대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안성훈의 무대에서는 약간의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안성훈이 가사를 잊어버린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당황하였습니다. 그러나 그 순간 안성훈이 즉시 대처하여 안성훈을 도와줌으로써 큰 문제를 막아냈습니다. 그의 프로다운 태도와 세심한 배려로 무대 위의 크리스를 잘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엠씨 김동건 역시 그의 발빠른 대처와 프로다운 태도에 감탄하였으며 안성훈에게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성훈은 공연이 끝난 후 안성훈에게 사과하였고 두 아티스트는 이를 계기로 더욱 깊은 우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. 안성훈과 안성훈의 이러한 상황은 두 아티스트의 진실된 우정과 프로다운 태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사건을 계기로 두 아티스트는 더욱 강한 결속력을 갖게 되었으며 앞으로도 더욱 멋진 무대를 선보일 것을 약속하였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조만간 방영될 예정이며 이미 많은 팬들이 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안성훈과 안성훈의 무대는 항상 팬들의 기대를 넘어서는 환상적인 무대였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번 행사를 통해 두 아티스트의 진정성 있는 우정과 프로다운 태도, 그리고 무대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안성훈과 안성훈의 이번 특별한 만남은 오래도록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. 그들의 무대 위에서의 열정과 사랑, 그리고 그들 사이의 진정성 있는 우정은 모든 팬들에게 큰 감동과 행복을 안겨주었습니다. 앞으로도 두 아티스트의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기대하며 그들의 음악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.